블랙펄의 약자인데요.
네. 네.
어, 흑진주라는 뜻이에요.
네.
그래서 가요계에서도 진주 중에서도 귀한 흑진주처럼 어, 소중한 그런 존재로 남자라는 뜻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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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하고 소중한 존재로 기억될 그런 의미에서 라니아 앞에 블랙펄이 들어갔습니다.
네. 네.
아니, 그 라니아를 딱 보니까 저도 예전에 이제 군 생활했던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나요. 예, 라니아 하면은 군통령이라는 수식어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군대에 가서 가장 또 그 함성이 남다른 멤버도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라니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?
없어요?
아, 죄송해요. 저희 멤버들이 <laughs> 네, 저, 질문을 못 <laughs> 죄송해요.
없어요? 아, 나 진짜. 아, 나 왜, 아.
아, 죄송합니다. 네.
자, 알겠습니다. 라니아 하면은 군통령이라는 수식어가 저는 항상 떠오르거든요.
네네네. 네, 그쵸. 네.
예, 라니아도 이제 위문공연을 강화를 하면은 함성들을 굉장히 많이 받을 텐데 멤버들 중에서 그래도 좀 함성의 그 서열이 좀 있지 않나요?
네. 네네. 네. 전가요?
저는 누군지부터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.
큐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라니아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지은입니다.
아, 지은 씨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라니아 다버입니다.
어, 따보 씨. 따보 씨는 국적이 혹시?
어, 중국 사람입니다.
아, 저기야.
<laughs> 아, 大家好。
大家好. 아. 我的我的我的朋友. 예. 동시에. 예. 네. 다음 분.
네, 안녕하세요. 라니아 혜미입니다.
혜미 씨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라니아 지유입니다.
지유.
네, 안녕하세요. 라니아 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렇게 또 유민 씨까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라니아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행주 대첩춤이 화제예요.
네.
예, 연관 검색어 또 군통령 이외에 어, 행주 대첩춤이 있는데 행주 대첩춤.
네. 네.
근데 이름 자체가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이름은 누가 지어준 거예요?
네. 전가요?
행주대첩춤은 저희 대표님께서 영감을 얻으셔서
<laughs> 네. 어, 그럼 저분이 대, 저분이 대표예요? 네. 그건 아니고 대표님께서?
네, 대표님께서 네, 직접 지으셨습니다.
아, 그게 멤버들도 아, 이런 춤 이름 좀 어때요?
네.
라고 제안을 한 번씩은 해봤을 것 같아요.
음.
음.
저희가 이 춤으로 이슈가 될지 상상을 못했어.
네. 아, 그러면은 춤이 이슈된 이후에 혹시 지어진 이름인가요? 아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행주 대첩춤으로 기억하고 계실 것 같아요. 그 춤의 그 부분이 나오면은 뭐 군부대에서는 난리가 나겠죠, 그죠? 예, 우리 또 군통령 라니아, 우리 많은 군인 장병분들, 그리고 여기 계신 민간인, 그리고 어, 예비역 민방위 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월에는 다양한 날들이 있어요. 뭐 어린이날도 있고요, 어버이날도 있지만은 성년의 날도 있거든요.
가장 최근에 성년의 날이었던 분은 어떤 분이세요?
저희가 아, 네, 아쉽게도 아, 아 전가요?
또 전가요 하려고 그랬죠? <laughs>
<laughs> 네, 아 저희가 아쉽게도 어, 어, 미성년자 보시다시피 미성년자 멤버는 없고요.
네. 어. 네. 네.
<laughs>
그럼 가장 어린 멤버는 누구예요?
여기 세 친구가
우리 혜미 씨, 그럼 혜미 씨가 일단은 손을 번쩍 드셨는데, 어, 음.
제가 제일 어린데 생일이 제일 느려갖고 제일 막내.
아, 그래요? 그럼 성년의 날 선물 받으셨어요, 그때?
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
네. 아, 성년의 날은 세 가지 선물을 받아야 됩니다. 자, 퀴즈 됩니다. 뭐?
돈?
반지.
아, 돈.